LG전자 이천이십오 그램 Pro 삼백육십은 정말 뛰어난 제품이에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사무용으로도 학습용으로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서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돌려도 문제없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해요. 에센스 화이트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네요. 특히 윈 십일 홈 운영체제 덕분에 최신 기능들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에요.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잦은 저에게 딱 맞는 노트북이에요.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힌지로 태블릿 모드로 쉽게 변환할 수 있어 여러 가지 작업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성능 또한 기대 이상으로 인텔 코어 울트라 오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가 조화를 이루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끊김없이 매끄럽게 작동합니다. 옥스커 플러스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색감이 뛰어나고 선명해서 영상 감상이나 이미지 작업할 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배터리도 장시간 사용 가능하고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바쁜 일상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다만 키보드 백라이트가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업무용과 개인용 모두에 적합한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. 강력 추천드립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북 오 프로 엔티 구백육십 엑스에이치에이 케이 칠십일 에이는 정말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는 노트북입니다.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슬림하여 첫 인상이 굉장히 좋습니다. 특히 십육 인치의 큰 화면과 옥스커 플러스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주니 눈이 피곤하지 않아요. 터치 스크린도 부드럽고 반응이 빨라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사무용이나 영상 편집, 코딩에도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어 멀티태스킹이 정말 수월해요. 무게도 생각보다 가벼워서 이동할 때 부담이 적답니다. 또한 C타입 충전 덕분에 핸드폰과 함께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이에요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구매하신다면 후회하지 않으실 것입니다.